자, 다중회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다중회귀 분석은 독립변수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대로 뭐 어떻게 돼요? 베타 0, 베타 1 곱하기 x1 더하기 베타 2 곱하기 x2 점점점 베타 n 곱하기 xn은 뭐예요? 네, 맞아요. y가 되는 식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다중회귀 분석이고, 독립변수가 지금 몇 개예요? 지금 최소 두 개가 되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는 무슨 형태여야 됩니까? 네, 연속형 자료 형태여야 됩니다. 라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중회귀 분석도 가정사항이 있어요. 똑같아요. 나머지는 다 똑같고 선형, 독립, 정규, 등분산성은 똑같고요. 아, 독립성이라는 거 있네요. 독립성하고 다중공선성이라는 게 늘어났어요. 그럼 독립성은 뭐예요? 저 독립변수가 지금 여러 개잖아요. x1, x2 여러 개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y 이렇게 결정이 될 건데, 이 독립변수는 서로 관계가 있어야 될까요? 관계가 없어야 될까요? 관계가 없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독립변수 각각은 종속변수에만 유의미한 영향을 주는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이 두 개가 관계가 있다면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변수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성을 만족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거를 우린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독립변수들 간의 관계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걸 다중공선성이라고 합니다. 그 다중공선성은 해결해 줘야 되는 문제예요. 그 뒤에 가서 이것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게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중회귀 분석. 독립변수가 여러 개가 있어. 여러 개가 있다는 거죠. 여러 개가 있어. 지금 다 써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자, 중요한 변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럼 이 중요한 변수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규제항이라는 걸 나중에 배우시게 될 텐데, 거기 가면은 뭐 필터다, wrapper다, wrapper 영어예요. 이렇게 또 embedded다, 요런 기법들이 있거든요. 따로 이제 보도록 하고요. 자, 그 중에서 이제 전진, 후진, 단계적 방법에 대해서 볼 거고, 걔는 이제 wrapper 기법에 포함되는 기법들입니다. 자, 전진 선택법은 뭐냐? 자, 어떻게 돼요? 전진은 어떻게 변수가 여러 개잖아요. 자, 한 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개 한 개씩 추가하면서 독립변수를 선택하는 방법이 전진 선택법이에요. 그래서 변수가 많은 경우에도 사용 가능하나 변수가 작은 경우에도 좀 영향을 받는 단점이 있어요. 자, 후진 제거법은 어떻게 될까요? 10개가 있어. 10개부터 다 시작을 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면서 중요한 변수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경우에는 계산량이 많기 때문에 사용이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stepwise method라고 해가지고 단계적으로 확장해 나가서 하는 방법인 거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그럼 결론적으로 뭘까요? 이 두 가지를 합치는 방법이 단계적 방법이에요. 그래서 모든 변수 조합을 활용하는데 용이하고 우수한 변수 조합 선택이 가능한 장점이 있지만 마찬가지로 많은 시간이 드는 단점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다중공선성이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결론적으로는 이게 방금 변수 선택하는 것도 다중공선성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변수 선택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정의를 봐보면 독립 변수들 간의 강한 상관관계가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회귀계수가 불안정해지고요. 각 독립 변수의 회귀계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어요. 결론, 우리는 회귀분석 뭐라고 했어요? X와 Y의 인과관계를 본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놈이 얼마만큼 영향을 주는지, 이놈이 진짜 영향을 적게 주고 있는지 많이 주는 건지 헷갈린다 이거죠. 자, 그래서 먼저 진짜 다중공선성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독립 변수 간의 상관계수를 분석해가지고 선형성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선형성이 있으면 관계가 있다는 뜻인 거죠. 자, 연계해가지고 결정계수를 확인해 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결정계수를 확인해가지고 관계가 있는지를 보는 거고요. 허용오차와 분산팽창 요인은 관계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분산팽창 요인 VIF라는 걸 보는 거고요. 보시면 허용오차는 1- 결정계수 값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0.1 이하이면 다중공선성이 존재한다고 보는 거고, 이 허용오차를 분모에 두고 역수로 계산해서 계산한 값이 분산팽창 요인이에요. 자, 그래서 분산팽창 계수가 똑같죠? 10 이상일 때 다중공선성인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럼 다중공선성을 해결해야 되는 문제라고 했잖아요. 자, 요게 대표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에요. 불필요한 독립 변수를 제거하고요. 새로운 데이터를 더 집어넣어가지고 영향도를 파악하는 방법이 있고요. 차원 축소 알고리즘을 이용해가지고 여러 독립 변수를 의 의미를 담고 있는 새로운 변수를 10개, 독립 변수가 10개가 있어. 그럼 새로운 변수를 10개의 의미를 다 담고 있는 새로운 변수 한 3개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중공선성을 줄이는 방법이 있고요. 규제항. 규제항은 이 독립 변수의 회귀 계수 있죠? 회귀 계수의 값을 0으로 만들거나 혹은 0에 가깝게 만들어서 영향도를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랜덤 포레스트라든지 이런 기법들을 써가지고 중요한 변수를 우리 랜덤 포레스트 같은 알고리즘을 돌리면은 중요 변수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요 변수를 또 선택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뭘 해결한다? 네, 다중공선성을 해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최소자승법이라는 거 이용해 가지고 뭐 한다고 했어요? 회귀계수를 추정한다고 했어요. 이 베타 제로하고 베타1을 이제 추정한다라고 했어요. 그때 쓰는 방법이 뭐다? 최소 자승법이다. 잔차 제곱합의 합을 최소로 만드는 직선을 찾는 방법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조금 어려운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정도로만 정리해 주세요. 자, 회귀 분석도 유의성 검증이라는 걸 해야 돼요. 유의성 검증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베타 0 잘 찾았고 베타 1도 잘 찾았어. 자, 근데 이 우리가 만든 회귀식이 진짜 유의미한가? 유의미한가를 검증하는 방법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요거 쭉 보면 됩니다. 쭉 보면 되는 건데, 자, 독립변수하고 종속변수를 먼저 파악을 했어요. 자, 데이터 경향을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독립변수와의 관계라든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에 어때요? 선형성이 있는지. 독립변수 간에는 선형성이 있으면 안 되죠. 근데 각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는 선형성이 어떤 형태를 띄어야 되겠죠. 관계성을 띄어야 되겠죠. 그걸 먼저 확인하는 거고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얘기하는 최소자승법 등을 이용을 해가지고 뭘 구해요? 회귀계수를 구하고, 자, 여기서부터 유의성 검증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독립변수, 이 각각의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와 각각 관계가 있는지를 보는 거를 회귀계수의 유의성 검증이라고 해요. 그때는 뭘 쓰냐? T 검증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회귀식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검증을 하게 돼요. 첫 번째는 모델의 적합성. 그리고 이때는 분산 분석의 F 검증이라는 걸 합니다. 우리 F 분포 봤었었죠? 네, 그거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모델이 충분히 데이터에 얼마만큼 독립변수의 데이터가 종속 변수를 얼마나 설명하고 있는지를 이것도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는 결정계수라는 걸 쓰는 거고요. 모델의 기본 가정사항 있죠? 우리 아까 데이터의 가정사항, 선형성, 정규성, 등분산성, 독립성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거까지 같이 확인을 하고 최종적으로 회귀식의 영향력 진단. 자, 요 얘기는 뭐냐면 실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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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해도 충분해요. 근데 실제 데이터가 데이터 자체에 어떤 문제가 없는지도 보는 거를 우리가 영향력 진단이라고 하는데, 쉽게 생각하면 이상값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다, 이렇게 좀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쓰는 게 말라노비스 거리, 쿡의 거리, 레버리지 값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으면 이게 최종 모델이 성장이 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뭐 한다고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자, 모델의 적합성을 확인할 때 분산 분석의 F 검증을 이용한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때 우리가 정의한 식에 대해 가지고 요인들을 산출을 해요. 그 세 가지 요인이 총제곱합, 회귀제곱합, 오차제곱합입니다. 자, 그래서 요 값을 구해 가지고 이제 회귀식이 유의미한지 없는지에 대해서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분산 분석표를 써서 F 검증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얘기를 하고 있고, 자, 귀무가설은 뭐냐? 모든 회귀계수가 0이다. 대립가설은 뭐다? 최소 하나의 회귀계수는 0이 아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모든 회귀계수가 0이라는 건 뭐예요?
X, 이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는 서로 관련이 없다라는 거고요. 0이 아니다라는 거는 X와 Y는 서로 관련이 있다는 거야 되죠. 그럼 결론적으로는 관련이 있어야지 유의미한 회귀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저렇게 수립을 하고 요인들을 먼저 찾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회귀제곱합은 총 변동 중 회귀선에 의해 설명되는 변동. 오차 제곱합은 총 변동 중 회귀선에 의해 설명되지 않은 변동, 즉 오차에 의해서 생기는 변동이라고 하고, 이걸 SSE, 회귀제곱합은 SSR이라고 합니다. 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Y바라고 되어 있죠? 여기 Y바잖아요. Y는 뭐예요? 우리 종속 변수의 평균을 얘기하는 거야. 그 평균선을 이렇게 하나 딱 긋고 우리가 정의한 회귀식을 이렇게 딱 하나 꺼요. 자, 그러고 나서 뭐예요? 우리가 정의한 회귀식에서 Y, 즉 종속 변수까지의 거리 제곱합을 뭐라고 한다? 회귀 제곱합. 자, 그리고 데이터, 여기 있는 데이터에서 회귀식까지, 보시면 여기 데이터잖아요. 데이터에서 우리가 정의한 회귀식까지의 제곱합을 뭐라고 해요? 오차 제곱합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차에 생기는 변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거 두 개를 더하면 총 제곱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걸 딱 구해놓고, 자, 보시면 SST, SSE, SSR 딱 구했잖아요. 자, 그러고 나서 자유도를 구해요. 회귀식의 자유도는 독립변수의 수 K고요. 오차의 자유도는 데이터의 수 빼기 독립변수의 수 빼기 1 해서 구하게 됩니다. 전체 변동은 n-1이라는 자유도를 쓰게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나눠주면 돼. 여기 보시면은 K분의 SSR이 뭐다? MSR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MSE는 m-k-1분의 SSE라고 되어 있어요. 자, MSR과 MSE는 뭐냐? 똑같은 거예요. 평균 제곱 오차, 그리고 회귀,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R은 회귀 제곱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평균 회귀, 여기 MSR이 회귀 제곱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앞에 뭐가 붙어요? mean이라는 값이 붙어요. 그래서 mean square error 그리고 mean square regression입니다. 그래서 SSR과 SSE에 대한 MSR과 MSE를 구하고 F 값은 MSE분의 MSR로 구하게 됩니다. 자, 요 값을 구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F 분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그래서 보통 이것도 통일합니다. 유의수준은 5%로 판단을 하거든요. 0.05. 좀, 자, 이제 보통은 우측 검증을 해요. F 검증은. 그래서 요 F 값이 어디에요? 자, 여기에 있으면 뭐라고 했죠? 아까 우리가 앞에 보면 대립가설이 하나의 총, 최소 하나의 회귀계수는 0이 아니다. 그럼 F 값이 유의 수준을 기준으로 요쪽에 존재를 하면은 이 회귀식은, 이 회귀 모델은 유의미하다라고 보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네. 그거를 F 검증을 통해서 하게 된다, 이 뜻이었습니다.
다음 결정계수예요. 결정계수는 종속 변수의 분산 중 독립변수에 설명되는 비율이라고 했었죠. 그럼 독립변수의 데이터가 종속 변수를 얼마나 설명을 하고 있는지 100을 설명을 하면 좋겠죠. 그죠? 이걸 우리는 1인 거야. 그러면 결정계수의 값의 범위는 0에서 1인 거야. 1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좋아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식 자체가 우리가 앞에서 사용했던 1-SST 분의 SST-SSR 혹은 1-SST 분의 SSE 혹은 SST 분의 SSR로 결정계수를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1에 가까울수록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사이에 상관관계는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의를 해 놓으시고요. 다중회귀 분석에서는 독립변수가 많아져도 이 결정계수가 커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값을 조금 이제 자유도로 나눠줘 가지고 계산을 한 번 더 해주게 되는데, 그 결정계수 이름을 조정된 결정계수라고 합니다. 역시 값은 0과 1의 범위를 가지게 되는 거고, 1에 가까울수록 설명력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까 데이터에 대해서 진단한다고 했었었고, 그죠? 모델에 대한 진단도 이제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델에 대한 진단은 우리가 회귀분석의 기본 가정사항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형성, 독립성, 정규성, 등분산성입니다. 꼭 기억을 하세요. 그 등분산성은 아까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린다고 했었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오차의 분산은 독립변수 값과 무관하게 이렇게 일정한 패턴을 띄어야지 오케이 하는 거고요. 자, 데이터 진단은 이상값이나 이상값 생각하면 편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상값하고 영향값 좀 틀려요. 자, 이상값은 저 이렇게 데이터가 이렇게 존재해가지고 이런 식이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툭 튀는 값을 이상값이라고 하는 거고요. 값의 범위를 넓혀주는 값을 영향값이라고 해요. 이렇게 확장시켜주는 거. 그럼 요것도 실은 빠져야 되는, 없애줘야 되는 값이고, 요것도 없애줘야 되는 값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만든 회귀식에 이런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여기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표준화 잔차, 쿡의 거리, 말라노비스 거리, DFFITS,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이상값과 영향값을 진단하면 되고, 실제 기출에서도 이게 아닌 것은 이라고 해서 나온 적은 있어요. 근데 난이도가 이제 비품기 수준으로 좀 높은 내용이기 때문에 내용까지는 그냥 한번 쭉 보시면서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